아, MDT 옆에 띄워놓고 하세요?
떨리네.
아니면?
권총딜 나오겠다.
아니요.
권총딜.
해놓고 머리로 생각하고서.
간만에 권총딜 나오겠다.
어,
간만에 권총딜이 나온다고요?
낄낄님 혼자 다 때릴 것 같은데.
아, 깨깨님이?
아이, 지- 법사 보고 권총이라면 안 되죠. 암살자 처음에 그거 차단 불굴림
내가 사슬. 그다음에 침묵. 아이고.
이거 띄우고 그냥.
그냥 손에
네, 그 다음
대파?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그냥 가면 그냥. 내가 탈퇴를 깼어야 했나? 제가 블러드를 안 썼네.
네?
어?
아, 여기 블러드 국룰인지 까먹고 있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괜찮습니다. 제가 올릴게요.
그러게 내가 올렸어야 되는데 힐러가 또 불크를 양꾼이 불을 잘 안 올리다 보니까 까먹어요.
네, 글로벌은 여기서 안 올리죠.
또 진흙 안 썼네.
아, 그래요? 그럼 어디서 올려요?
뒤에서 올려.
네,
아, 뒤에?
아.
패스하고 그 다음 조종 그 뭐야 추출기 있는 곳.
어디서? 뒤에? 아, 그래요?
네. 아, 네. 태워드릴라 했지만 빨리 태워드리고 싶다.
부러운데 이거?
태워드리고 싶다. 그래서 안 넘어지나?
기다렸다가 갈게.
살짝 오른쪽으로 한번 탁 해서 점프하면 좀 편합니다.
맞아. 그 보이지 않는 투명한 그 발판이 있어요.
네. 살, 살짝 오른쪽으로 해서 네.
맞아, 맞아. 투명한 발판이 있어요.
다 타신 듯? 가자.
세상에 부끄럽게. 맨날 악사만 했더니.
<clears throat>
아, 맞네.
아, 악사는 공감 못하지. 왜 못 넘어와?
<laughs>
2단 점프 하니까.
전 그래서 2단 점프나 여기 고점 이루는 거 제가 싫어해요.
<clears throat>
아,
약간 약간 절여지게 만들어요. 그 실력 저하의 주범.
근데 기사로도 잘 넘어댕겨.
블러드예요, 여기? 그러면?
컴퓨터 멈췄어.
아, 그냥 여기 쓰죠 뭐 그러면.
손에.
암살자 패는 중. <clears throat> 이게 언제 나오는 거지? 뭐가 잡혀 나오는 거지? 그거를 모르겠네.
Potion.
잘 갔다 와요. 아, 잠깐.
잠깐만. 망했다.
<coughs> 왜요?
오, 돌 있었어. <laughs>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녹색 바닥으로. <laughs>
그거 아픈데 맞으면. <clears throat> 안 아픈 줄 알고 밟았거든요? 근데 계속 그 도트가 있더만요.
밀쳐내기.
도트가 계속 있어.
그거,
생명비 또
그게
그, 마비되지 않아요?
깜빡했죠?
어? 마비까지는 모르겠어요.
뭐야, 사람들이 이렇게 빨라.
나이스.
전방시전.
와, 우리 자원지 파티였네.
음, 예?
이런 파티 별로 없는데.
어, 그러네. 좋다.
세상에.
복술이 예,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죠.
근 만들어 원딜을 키웠더니 근딜이 없네.
밀쳐내기.
킬이 밀리는데.
너무 빨리빨리 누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빠름 빠름.
아,
선이긴 해요.
전방시전.
옹기종기 모여있네.
어. <laughs> 딱 좋다. 바닥 다 쓸 수 있다.
밀쳐내기.
아, 조사 끊기는 거 견디기 힘드네.
그죠? <laughs> 조사가 매우 끊기죠?
가자.
우리 달달님 날래네.
전방시전.
하나 잘못 쳤어.
음. 드드드드드. 꺼줘, 이젠.
어.
제발 황혁기.
밀쳐내기.
오, 나이스.
가자.
데리고 오시나요?
아니요. 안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X 제가 볼게요.
사슬 그다음에 침묵 말고
예.
침묵.
Potion.
혼에.
나이스. 혼자 캐리 중.
이야, 추출기
우와.
언제 저렇게, 역시 비법인가?
<clears throat> 에이, 그럴 리가요. 아,
어.
응?
안 올라가죠.
X 제가? 출기가 안 찍혀. 어디 갔어? 왜 안 보이냐? 이제 <laughs> 노안 이슈인가?
사슬. 공포.
어, 없고, 조신성, 공포까지. 태광 들어가 있네?
혼외.
오, 루돌리.
아.
안 돼.
오, 리블리. 아우.
도치됨이 아프구나. <clears throat>
침묵.
달려갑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딸 보고 바로
아.
쿨기를 써야겠다.
하나 바뀌었음.
생존기, 생존기, 달달님 생존기. 복순이 묶어, 묶어, 묶어.
야, 급하다, 다급하다.
어,
후회하지 말고 써. 후회하지 말고 써.
이게 제가
딜러의 생존기 내가 부른다. <laughs>
어,
쿨이 잘 안되네요, 저도.
어,
후회하지 말고 써.
나는 초보니까 부른다.
그게 초보가 아니라서 부른 거 제가 다이아?
구슬 먼저 할 거예요. 혼외 칠 거예요.
예.
지금 쓰면 안 됐고 태광을. 혼외?
사방,
축전 있으면 해 주세요.
속전 3포까지 이을게요.
네.
나이스. 그 다음 법사
찾아볼게요.
어.
할게요. 아니다.
개인 잡아도
<clears throat>
버프 한 번만 챙겨주세요.
제가 다이아.
생각해보면 탈퇴를 한 번도 안 썼네.
맞아. 근데 탈퇴 자주 써야 된다 해야 된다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네.
어,
제가 감이 안 와요. 태광 들어왔고.
달달님 작업반장 분노 해제하는
뭔가 처음에 하면은,
또
거 아시죠?
언제요? 처음 알았네. 저는 몰랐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작업반장 분노 해제 해주셔야지 돼요.
네.
예,
두루님이든 양꾼님이든.
새로운 거 배웠다.
그것이,
옵니다.
팟을 먼저 하고.
나이스.
Potion.
음, 뭔가요?
그냥 안 아파도 탈퇴를 많이 올려봐야겠.
네, 맞아요. 그래야 된다고 했었어요. 올려버릇 해야 된다고 했었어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좀 알 것 같기도 해요. 그 어디서 올려야 될지. 아픈 구간이 있어요.
음,
큰쫄 등장.
가자.
얘가 좀 아프더라고요. 대지전복자가 아파요.
쫄 나올 때 같이 아픈 거 아니에요?
7초.
쫄 자체도 좀 아파요.
어, 근데 뭐, 딜러들도 아파갖고 얘네들은,
네. 딜러는 광댐이 아프고 탱은 제가 아파요.
음, <clears throat>
이 네임드 자체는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요.
네.
큰쫄 등장.
근데 쫄이 아파요.
이번에 대충 정신고리를 깔 테니까 들어와 보세요.
예,
정신고리.
얘 쳐야 될 듯? <clears throat>
쳐야 돼요. 5초 남아서 빡세게 쳐야 돼요.
네. 키위님이 쫓기고 있어.
이거 오는데 잡히.
법방도.
뭐가 없는데 큰일 났네.
큰쫄 등장.
에이, 딜러들 알아서 다 살겠죠.
일단 한 마리 죽었어요. 한 마리 죽었어.
어,
괜찮아.
저는 뭐 생존기 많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빡딜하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바닥에 달달하게 와서, <laughs>
<laughs> 생존기 맞습니다 하고 바닥에 들어오신 건가요?
예, 바닥이 생존기죠. 피 그냥 아주 야무지게 잘 차는데요?
큰쫄 등장.
아주 좋아.
나이스하네. <laughs>
나이스. 물빵 챙기셨죠?
저는 여관빵 먹습니다.
아, 또, 일반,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것보다 인스턴트에 더, <laughs> 어,
아니, 여관빵이 좀 <laughs> 인스턴트가 아니라
인스턴트.
인스턴트에 더 좋아하시네.
더 빨리 차요.
어? 대기업에서 만든 거.
뭐 대기염용을 여기 배우 조종자 있어요.
사방.
잡을 거긴 해요.
제가 세모짤 한번 보고. 배우 조종자 얘도 아프지 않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네, 모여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아파요. 뭐 개인 짤로 보면 될 듯?
사방.
네.
바닥 조심하세요.
거의 레일에 걸려서 폭풍 맞을 뻔했네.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제가 잠깐만요.
사슬
무직 연금술사 볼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
집에 오니까 채찍 박히는 게 보인다.
사방.
침묵.
아, PC방에서 자주 하세요?
아니 출장 가서 노트북으로 했었는데 하나도 안 보여요.
아, 노트북은 좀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그리고 키 때문에 안 눌러지고 이래가지고.
자체 그거죠. 음,
Alt 3 누르는데 바탕화면 가 있고.
<laughs> 안 꺼지는 게 어디예요? <laughs> Alt3 좀 위험한 키인데?
바닥 조심하세요.
살짝.
제가 그 Alt 3이
아, 나 만화 먹었어야 되는데.
어,
옥상인데 그게 자꾸 바탕화면에 가 있어요.
선생님들, 저 만화가 없습니다.
이거 하고 함 하죠.
예.
메타.
님들 자꾸 만화를 안 먹고 왔네.
그러니까 제가 안 드시길래, 어?
방금 했어요?
물방을 안 드렸나 했는데,
아, 그래서 물어보신 거구나.
예.
물 안 드세요라고 물어봐 주시지. <laughs>
아, 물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남 탓하기.
괜찮죠. 뭐, 이미,
아이고 저거까지
아,
예?
잡았어야 되는데.
잘 넘겼는데.
자극이 있구나. 맞다. 잡고 계십시오. 물 열심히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공포.
속전 한번 깔고.
아.
똥.
단일 때는 태광 박는 거 아니에요. 절대 박으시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오, 뭐야, 왜 아파.
절대, 일로 가야겠다. 바닥 챙겨.
아 양손 바닥이랑 헷갈린다.
음. 어,
<laughs>
실투가
양콩 바닥은 엄청 찬란하게 빛나지 않습니까? 원딜 왼쪽부터 갈게요.
다 원딜이.
왼쪽부터.
멈춰서,
<laughs> 다 원딜이.
바닥 조심하세요.
5번 깔고.
사방.
바닥 조심하세요.
아 다 원딜이구나.
네.
네, 좋습니다. 아주.
구글님 외로우실 듯.
아니 저 너무 편해.
바닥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근처에 아무도 없어서 개 좋을 듯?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근딜 감수성 안 챙겨도 됨.
원딜이 닭살기.
원딜 놈들.
원딜 왜 이렇게 북적북적해, 여기.
원딜 놈들
무슨 일이야?
나도 근딜 감수성 가야겠다.
나 좀 붙어서 있을까?
근딜 감수성.
<laughs> 아, 킬킬님 저 옆에 있는 거 봐.
<laughs> 어, 근딜 감수성 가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블러드?
네, 킬게요.
아 개 아파 진짜.
네, 여기는 핵만 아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도 아프다고 했었어요.
딜은 하나도 안 아픈데.
어, 맞아.
약화 2 스택 박아야겠는데. 너무 아프다.
바닥 깔아드려야지. 오호, 오케이. 바닥 밟으면서 나오면 안 돼요.
키위.
로드.
슬플 뻔.
오, 바닥 밟으면서 가시면 안 돼요. <laughs>
난가? 이번에?
키위였고요.
양꾼. 반대편을 지워주시면 될 듯.
네. 안 가?
네, 제가 걸리면.
아니네.
골고루 더 걸린다.
맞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어떤가요? 제 청소부, 청소부.
깔끔한데? 아, 방송 켜달라고요?
나이스.
다다다다당.
방송은 탱 시점으로 봐야 되는데.
제가 켜드림.
<laughs>
저 좀만 힐 주세요.
이거 어떻게 씹었지?
두 명와, 두 명화죠.
고급 기술이다 고급.
고급.
고급이다. 이거 죽척도 돼요. 그 동그란 거.
어, 그래요?
예.
저게 더 사기인데?
근데 죽척은
추첨 자주 돌아오잖아요.
근데 이거 직접 하면 안 되는데.
시전하는 거 보고 해야 돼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이거 너무 많은데?
응? 시전하는 거 보고?
그러니까 시전바 올라가는 거 보고서 해야 돼.
아,
근데 바닥 지워야 돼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바닥 말고 동그란 거야, 동그란 거.
아.
동그란 거 까는 거, 4번 까는 거 있죠?
방금 했는데 방금 듣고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이거. 낄낄님 걸린 거. 아까 이거를
아 얘는 왜
시전
씹으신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갈 때 아니면은 시전이 캐스팅이 끝난 다음에.
2연속 낄낄님. 오,
저 유연 20%, 20%입니다.
유연이 20%요?
예.
저 뒤에 있을게요, 저희.
네.
와, 가보라.
레이저쇼.
바닥 지옥 돼보자, 한번.
레이저쇼 보여주세요.
바닥 지옥 돼보자.
레이저 쇼 온.
바닥 조심하세요.
아, 과연 불굴님의 컨트롤은 어떨까? 오, 좋다, 좋아.
오. 약간 느려지는 거 하나 깔고.
바닥 조심하세요.
드리고.
네, 여기 있을게.
멀리 있고.
빠방, 빵.
바닥 조심하세요.
좀 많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금고 좋은 것들 드셨습니까?
양꼬는 먹고 싶던 반지 먹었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반지가 다
보험, 보험이
반지요? 오.
영웅이었거든요.
바닥 조심하세요.
보험을 먹었습니다.
에? 진짜요?
뭘 먹었다고요?
아니, 반지 제작하시면 되지.
보험이
아, 보험. 저도 곧 보험될 예정입니다.
아, 애통 드셨습니까? 아, 너무 아쉽다.
어, 보험될 예정.
죄송합니다. 아이
얘까지 잡아야 됐었는데 어떡하지?
박사는 먹을 게 없.
실수해버렸네.
오,
기계 둘에 거미 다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전문가도 있고.
달빛 대표님
저기 얘네 둘만?
전문 아니 패스하려 했거든.
축하드립니다.
네, 얘네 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그 다음 맨 뒤에 거 패스하고.
어디까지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응? 네, 아, 그쪽 둘? 오케이.
예.
바닥 조심하세요.
오, 피해, 바닥 피해.
아.
아,
아!
도망치세요.
안 돼, 후퇴하라,
괜찮아요.
이거 뒤에 따라오시지 마시지.
후퇴하라.
괜찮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버프 한번 주세요.
사돌이 씹힌 것 같은데?
어씨, 바로 옆에 나를 찍어, 왜?
바닥 조심하세요.
너무하네.
힐기님 어디 계신데 힐거리가 안 닿지? 저 앞에 계신가 보네.
저 반대로 왔어요, 그냥. 예.
아, 그렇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거미놈들 때문에.
너무 부족한데? 선생님?
어, 그러게. 여기 둘.
발바닥 한 번만
얘네 둘
둘, 둘 해도?
주세요.
둘의 포격 전문가의 거미 다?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싹 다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디서 이렇게 모자랐지?
바닥 조심하세요.
옆에를 안 잡아가지고.
예, 앞에 쪽?
앞에? 아, 앞에 많이 넘겨서 그렇구나.
내 앞에 두
바닥
예.
마리
조심하세요.
가 있었었는데 전문가랑. 원래는 냄드에 한 마리 붙이고 저거 끌고 올 때
옆에 하나 나왔어요.
도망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따라라라라.
아, 안 오네.
아!
잡아주시겠지. <clears throat> 94. 안 되겠다. 그냥 여기 앞에 있는 친구도 잡아야겠는데요?
네. 잡아야 될 것 같아요.
92, 92에 얘랑 얘 잡으면 되겠다.
근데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제가 쟤 데리고 올까요?
도망치세요.
뒤에 있는 얘? 아니면은 그냥 저기 있고 두 마리 잡죠?
그러면
두 마리.
이 폭탄 좀
네.
그게 제일 빠를 듯?
잡아주십시오.
그냥? 두 마리
이거 기다려 보실래요?
되나? 얘랑 거미 싹 다 하면 되나?
얘네 지뢰를 싹 다 하고.
거미 한번 싹 다 해보고, 어, 어. 그 다음에 얘까지 딱 하면 쟤 안 일어나는데?
거미가 몇 프로지?
1 0.22%?
0.22%네.
왜, 아니, 복슬님 뭐, 조드님 뭐 잘못하셨어요?
아, 목소리.
<laughs> 아니, 이거 뭐예요?
너무 가까이 계셔서, 가까이 계셔서.
<laughs> 아니, 뭐, <laughs> 장관이다, 이것도.
레이저쇼에 합류하셨네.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laughs> 어, 레이저쇼에 한, 되겠다. 아닌가?
돼요, 이걸로 돼요.
도망치세요.
94니까, 예.
아니, 다 쳤어요. 얘는 잡으면
위코라에 된다고 나오네요.
위코라도 있어요?
아, 위코라가 아니라 그거에.
애드온으로.
애드온이요?
네, 실기에도 오네.
어, <clears throat>
퍼센트 지금 풀링하는 게 딱 맞으면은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오, 그럼,
아마 딱 맞을 것 같아.
역시, 저희는 여기서, 제가 한 마리 더 데리고 왔습니다.
나이스.
딱 맞았네.
지뢰
여기 데리고 왔어요.
나이스.
예. 우리 환영 같이 돌던 사이인데,
어, 아니요.
아, 저쪽으로 당기실 거구나.
예. 가자.
오, 멋있다.
가시죠.
역시 패스는 나엘.
멋있다. 패스는 불굴. 오, 바로 씹으셨어.
나엘이신가?
그러네요.
오, 머리를 돌려준다.
보스 뒤로 숨으세요. 계속 이동.
아, 그쵸.
<laughs>
35층 입주민인데, 눈으로 배운 짬바로 하는, <laughs>
적 없나요?
아, 그걸로 돼요?
근데 바로 해야 돼요. 딱 꽂히자마자.
아, 그러니까 축척이 뭔가 좀 어려운 구석이 있어요, 이게.
네, 저도 엄청 실패 많이 했어요.
보스 뒤로 숨으세요. 계속 이동.
그래서 요새는 잘 안 해요.
다음에 도전.
어어 조심, 조심.
어?
반대로 날아가셨어.
응? 잠깐만. 우리 왜 이래요? 음. 전부 어떻게 하신 거지?
그냥 기계로요.
아,
보스 뒤로 숨으세요.
저 기계 가지고 다녀가지고.
계속 이동.
뭐죠? 전력선?
네네네.
에, 저도 있긴 한데, 어픽스 걸려서 못했습니다.
이제 쫄 나와요?
네. 쥐.
Potion.
<coughs>
자, 멀리 있는 거 할게요.
좋았다. 법방.
당신이 대상입니다. 실투.
생각해보니까 이거 속사 쓰면 안 됐는데.
어,
블러드? 오케이.
네.
오, 씹었어요.
오.
여기, 조드님 일로 오세요.
아까 올 수 있거
네, 거기 자리가 위험해요, 살짝.
보스 뒤로 숨으세요.
네,
약간 안
계속 이동.
좋았습니다.
됐어요.
아, 이 정도면 억까도 아니죠, 뭐. 아주 나이스하지. <clears throat>
나도 성공.
아, 맛있게, 맛있게
오.
보스 뒤로 숨으세요.
씹으시네.
어 죄송합니다.
계속 이동.
괜찮아요. 아예 여기로 가요, 여기, 여기로. 그냥. 으아, 내가 죽겠다!
오.
<clears throat> 다 올려. 후회하기 전에 다 올려.
나이스.
나이스.
먹어서 좀 드리고 싶다.